안녕하세요. AMPM 글로벌 광고 퍼포먼스 2팀 추교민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마케팅의 필수 채널인 이제 페이스북의 뛰어난 점 5가지 정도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페이스북은 이제 디지털 마케팅에서 빼놓을 수 없는 채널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사용자 수가 많고 모바일 앱에 최적화된 서비스라는 점 이외에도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많은 장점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중 이제 첫 번째가 이제 다양한 콘텐츠 형식 지원, 두 번째가 이제 강력한 타겟팅 기능, 세 번째가 손쉬운 UI 구조, 네 번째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 다섯 번째로 네이티브 광고의 높은 효율성이라는 점이 있는데 하나하나씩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양한 콘텐츠 형식 지원인데요. 기존의 온라인 광고 형식이 이제 단순 이미지, 플래시, 텍스트 형식에 그쳤던 것에 비해 이제 페이스북은 이제 굉장히 많은 컨텐츠 형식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단일 이미지, 단일 동영상, 슬라이드, 슬라이드쇼, 이제 전체 화면 캔버스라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복합적으로 광고 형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차이가 시사하는 바는 굉장히 큰데요. 예를 들어 이제 가구 같은 시각적 이미지 배너 광고만으로도 제품의 가치를 표현할 수 있다면 문제가 없지만, 교육과 같은 무형 컨텐츠나 화장품과 같이 사용 전후의 효과를 표현해야 하는 제품은 가치 전달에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로 인해 이제 페이스북의 다양한 컨텐츠 형식은 더욱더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게 해줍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강력한 타겟팅인데요. 이제 타겟팅 종류로서는 이제 핵심 타겟, 맞춤 타겟, 유사 타겟을 볼 수 있는데, 우선 핵심 타겟을 먼저 보면은 일반적으로 회원의 연령, 성별, 언어, 지역 등의 인구 통계학적 데이터 외에도 타겟의 관심사 기반의 타겟이 가능합니다. 특히 특정 그룹에 가입하거나 페이지를 좋아요한 행동 데이터를 기반으로 타겟팅이 가능해 잠재 고객에게 다양한 방식의 접근이 가능합니다. 둘째로는 이제 맞춤 타겟인데요. 보유한 고객 정보와 사이트 방문한 트래픽 기반으로 보다 정확한 잠재 고객을 타겟팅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앱에서 특정 행동을 취한 고객, 페이스북에서 발행한 콘텐츠나 좋아요를 누르는 등 반응을 한 타겟이나 영상을 몇 초 이상 본 타겟을 선별해 타겟팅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유사 타겟인데요. 위에서 설정한 맞춤 타겟과 유사한 행동 양식을 보이는 잠재 고객을 타겟팅할 수 있습니다. 이 타겟은 맞춤 타겟의 관여도가 높을수록 유의미한 잠재 고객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또한 페이스북 LTV 타겟팅 기능은 고객 생애 가치가 높은 고객의 데이터를 접목해 보다 가치가 높은 고객들을 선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손쉬운 UI 구조인데요. 페이스북의 광고 플랫폼과 구조는 상대적으로 이용하기 쉬운 UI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물론 처음 접하는 사람이야 이게 대체 어딜 봐서 쉽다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타 광고 플랫폼에 비해 이제 상대적으로 쉽다는 걸 알 수 있고, 단계별로 차근차근 스텝을 밟아가며 빈칸을 채워나가는 느낌으로 설정하면 금방 완성이 됩니다. 이 세팅하는 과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후에 다시 한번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상대적으로 저렴한 광고 운영 비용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저렴하다는 것은 아니고 저렴하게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에 상대적으로 저렴하다는 겁니다. 페이스북 광고의 노출 우선순위는 타 광고와 같이 입찰가와 품질 지수에 의해 결정됩니다. 쉽게 말해 이제 돈을 쓰더라도 광고 품질 지수가 높으면 적은 비용으로 노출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처럼 구글과 네이버도 같은 알고리즘인데 그렇다면 페이스북은 무엇이 다를까요? 페이스북은 구글이나 네이버와 달리 광고 품질을 결정짓는 남다른 요소가 있는데요. 바로 사람들이 광고 컨텐츠에 반응을 한다는 것인데요. 구글의 배너 광고나 네이버의 검색 광고 역시 광고 소재의 적합성과 클릭률, 체류시간 이탈률 등의 요소에 의해 광고 품질이 결정됩니다. 페이스북은 여기에 추가적으로 좋아요나 댓글 등 인터랙션 요소가 추가됩니다. 그로 인해 광고 품질을 결정짓는 요소가 많은 만큼 품질 지수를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가 역시 많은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네이티브 광고의 높은 효율성인데요. 네이티브 광고는 쉽게 말해서 광고와 일반 컨텐츠의 구분이 거의 없는 형태의 광고를 의미합니다. 페이스북의 광고는 일반 뉴스피드에서 보이는 컨텐츠와 차이는 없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페이지 이름 아래 보일 듯 말 듯 써있는 sponsored라는 문구뿐이죠. 이 광고 컨텐츠가 일반 컨텐츠 5개, 6개 사이에서 이제 하나씩 껴있는 형태다 보니까 보통은 이 둘을 분간하기 어려우며 분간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광고의 피로도가 높은 우리는 이제 조금만 광고가 같아도 잘 안 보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런데 네이티브 형태의 광고가 광고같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줄일 수 있고 그만큼 인지나 클릭률 같은 부분에서 높은 성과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광고를 광고처럼 보이지 않는 컨텐츠처럼 보이게 하는 트렌드, 컨텐츠를 활용해 광고와 마케팅을 집행하는 컨텐츠 마케팅이 각광받고 있는 것이며 페이스북은 그러한 콘텐츠 마케팅에 최적화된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페이스북 광고의 효과는 타 플랫폼의 광고보다 클릭률 등에서 25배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기준은 상대적이고 광고 기획과 소재에 따른 큰 차이가 있으니 위의 내용을 잘 활용하면 차이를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페이스북 광고의 뛰어난 점 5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보다 더 다양한 자료가 궁금하시다면 이 아래 링크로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광고 퍼포먼스 2팀 추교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